아파트가 폭락하면 아파트를 하나 구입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 그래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마저도 못하고 지금도 손해를 보고 정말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놓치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통상 전화가 와서 물어보는 내용 중에 언제쯤 아파트를 구입해야 됩니까? 뭐 이런 내용들의 전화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수준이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열심히 보고 있는 뭐 아무게 구독자입니다라고 먼저 전화를 해서 저도 확인을 해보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그리고 대체적으로 얘기하는 게 언제쯤 주택을 구입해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인데 주택보다는 대부분 아파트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현재 우리가 뉴스에서 보면 아파트 경창육, 뭐 연창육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런 얘기들은 전문가들이나 얘기하는 거고, 경착륙이다 연착륙이다 뭐 이런 얘기 자체가 실체 아파트 3억짜리가 가격이 뛰어서 9억까지 올라갔어요. 9억까지 올라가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추세인데 지금 3억으로 내려왔는 게 아니죠. 4년 5년 사이에 9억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급락을 한다고 해도 이게 경착륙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3억까지 떨어져야 연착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뉴스에서 경착륙 연착륙 얘기하는 게 연착륙 서서히 금액을 떨어뜨려야 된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아무래도 좀 뉴스에서나 뭐 TV에서 좀 쉽게 얘기를 해 주면 모르는 분들이 좀 쉽게 알아들을 건데 문적이지도 않는 전문가 용어 같은 단어들을 자꾸 쓰죠. 2년 전에 제가 전화를 받았을 때도 뭐 50대 초중반은 돼 보이시는 것 같은데 벼락거지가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무슨 거지요? 벼락거지요. 상거지는 들어봐도 벼락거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유튜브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매스컴에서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뭐 아파트 임장을 갔다 왔습니다. 어디 아파트 임장을 갑니다. 불과 뭐 7, 8년 전에 부동산 강의에서나 얘기 나오는 임장 얘기를 하고 일반인들이 참 다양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또 투자를 해봤는 분들이 전혀 아닙니다. 아파트를 예전에 저렴하게 팔아서 배가 아파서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또 아파트를 구입을 못해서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가슴이 아픈 분들 그런 분들이었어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3억짜리 아파트 자체가 지금 9억으로 됐고 그게 뭐 3억으로 떨어지는 게뭐 경착륙이다 뭐 연착륙이다. 저는 3억 자체가 9억까지 뗐는 게 비정상적인 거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입장에서는 최소 못해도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매년 아파트 가격이나 주택 가격 뭐 사실 조금씩 올라는 갔었죠. 매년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인건비가 오르고 기름값이 오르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주춤하든 행보를 하든 간에 조금씩은 올랐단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미친 듯이 3억짜리 아파트가 9억이 되었고 전 국민들이 갭투자 인닌 갭투자와 연걸 그리고 부동산 쪽에 몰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부동산 가격, 아파트 가격이 9억까지 올랐다면 실제 못해도 뭐 어느 정도 반영을 해서 한 4억 정도까지는 아파트를 구입하는 게 현실세가 아닐까. 실제 이런 뉴스에도 다 나오지만, 강남 아파트 35%까지 폭락을 해야 예전 수준으로 내려간다. 이때가 2007년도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똑같은 일을 겪고 있는데 예전과 지금은 차이가 또 많이 나죠. 물론 2억의 아파트가 뭐 4억까지 가격이 상승하고, 5억짜리 아파트가 7억까지 상승하고. 뭐 약간 갭타이가 나는 그런 아파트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정상적으로 3억짜리 아파트가 가격이 상승해서 9억까지 상승을 했다면 적어도 4억 정도의 아파트를 구입하는 게 현실적으로 맞다. 그리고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실질적으로 예전과 지금 수준이 많이 틀려졌습니다. 예전에 구축 아파트에서 대부분 거래량이 많았지만 지금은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 신축으로 구입을 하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모델하우스를 보면서 상당히 수준 자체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측 아파트 가격이 3억에서 9억까지 뛰었다면은 실제 4억을 잡아주는 입장에서도 저는 충분히 잘 잡아줬다. 물론 상권과 지역적인 영향 그리고 구별로 학군적인 영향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상 제 입장에서 급매물이 나와서 아파트를 구입해야 된다면. 아파트 3억짜리가 9억까지 뛰었을 때는 최소 4억 정도에서 구입하는 게 현명하다. 그렇지 않고 뭐 신축 아파트를 구입해야 된다면 미분양으로 할인해서 나오는 아파트를 구입하는 게 마찬가지 또 현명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런 뭐 예전 얘기를 계속 해드리는데 이런 걸 예전에 이런 뉴스들이 나왔지만 이걸 한번 찾아보시는 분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간이 되면 인터넷을 뒤져서 2007, 8년도의 뉴스를 한번씩 찾아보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뉴스에서 연착륙, 경착륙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데 뭐 그런 얘기를 알아듣는 분들은 뭐 알아들으시면 되지만 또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뭐 경기나 뭐 상황들이 좋지 못했는 건 당연하지만 대부분 투자를 많이 했고 급작스럽게 비정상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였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가격이 상승했는 대비 가장 저렴하게 금매물로 내려오는 아파트 거기서 숫자로 얘기를 해준다면 3억 아파트가 9억이 되었고 9억 아파트가 4억 정도의 금매물로 내려오는 아파트 그리고 2017년 18년 예전 동향을 보게 되면은 대부분 꿈틀꿈틀 그리다가 19년도 뭐 18년도는 조금 이럴 수도 있지만 19년도에서 대부분 급상승을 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18년에서 19년도의 아파트 가격 자체에서 어느 정도 구입을 하시면 가장 뭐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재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18년, 19년도의 아파트 가격보다 더 떨어지는 사례들이 상당히 지금 많죠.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도갭 투자와 연결족들이 많이 또 움직여서 비정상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상승되었다고도 볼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입장에서는. 뭐, 지역적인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뭐 구별로 가장 뭐 위치가 괜찮은 쪽의 아파트를 또 구입하는 게 가장 또 지금 입장에서는 현명하다. 그렇다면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 다시 수성구로 돌아갑니다. 수성구로 다시 돌아가는데 수성구가 반미기 주는 것도 아닌데 어느 순간 수성구, 수성구. 그리고 대구 동양 자체가 더블 역세권 이런 개념이 없었어요. 경제적인 이론을 뭐 얘기를 하면 더블 역세권. 이런 얘기들은 서울, 경기, 인천에서나 대부분 얘기하는 것들인데 아무래도 지역적인 차이도 좀 있습니다. 물론 역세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백분 낫습니다. 하지만 역세권을 떠나서 제 입장에서 얘기를 드린다면 비정상적으로 흘러가는 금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금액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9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떨어져서 3억까지 내려왔다. 그리고 3억짜리 아파트가 절비하게 많다. 그러면 그 중에서 또 나름대로 뭐 역세권을 따지든 아니면 위치를 좀 따져봐야 될 부분이고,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데가 다 있죠. 뭐 수승구를 생각하시는 데가 있을 거고, 달수구가 생각하시는 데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또 동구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평생 그 동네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 동네가 이제 좋아서 그렇게 선택을 하신 거죠. 하지만은 이제는, 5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15년이 걸릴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 다시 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파트가 급락해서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 시기가 온다면은 그런 예전의 생각들은 좀 버리고 가장 위치가 좋은 곳으로 가장 가격이 저렴하게 급매물로 나오는 아파트를 구입하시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그리고 어떤 분들은 동네를 뭐 선택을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뭐 정주구 살면 다 좋겠지만은 굳이 뭐 선택을 해달라면은 뭐 달서구에서 보면은 구병원의 기준으로 해서 뭐청 나온다 이 정도 그리고 중구 쪽 그리고 남구 쪽으로 해서 뭐요 정도 선 그리고 뭐 수성구야 뭐요 정도 선인데 뭐 수성구도 수성구 나름이죠 뭐 파동도 수성구고 지산동, 범물동도지뭐 수성구지만은. 뭐 이것저것 돈만 많으면 어디든지 구입을 해 놓으면 가장 저렴하게 아파트를 구입했다면 향후 오를 수 있는 가치는 충분하기 때문에 괜찮겠지만 적어도 여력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구입을 한다면 뭐이 정도 선이나 이 정도 선이나 그리고 이 정도 선 그리고 뭐 수성구도 이 정도 선 중구도 그렇고 북구도 마찬가지 이마트 부근 쪽으로 뭐 이렇게 정도 뭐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월성 마찬가지 저렴하게 구입해야 될 부분들의 아파트들이 나온다면은. 월성도 사실상 나쁘지는 않죠. 굳이 뭐 수성구라고 해서 뭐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는 저는 별로 뭐 추천은 안 합니다. 추천은 안 하고 가격 대비 가성비로 따지고 현실적으로 급매물로 해서 똑같이 뭐 기본 최고가 대비 2017년 18년 가격에서 어느 정도 많이 떨어져서 급매물이 나온다면 뭐요 정도 선 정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뭐 나름대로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가 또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굳이 이제 찍어 달라면은 뭐, 이 정도 선이고, 뭐 어떤 분들은 더블 역세권, 뭐, 여기를 얘기하고, 여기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개별적으로 저는 뭐, 그렇게까지 뭐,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뭐, 물어보니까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고, 뭐, 유튜브도 중요하고, 뭐, 어떤 뉴스도 중요한데, 모든 똑같은 상황들을 가지고 뭐 교수들도 각기 다른 얘기들을 하고 유튜브들도 각기 다른 얘기들을 예전에 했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2018년, 19년, 20년도에도 사실 아파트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할 때도 경기는 좋지 못했고요. 그렇다고 그 시국에 똑같이 아파트 분양을 하는 물량들이 쏟아진다고 했을 때도 실제 뭐 지금 뭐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아파트가 과잉 공급이다 얘기를 하지, 그때도 똑같이 얘기를 했는데도 아파트는 과잉 공급이라고 얘기하는 사례가 없었어요. 너도 나도 아파트만 사면 아파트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그리고 분양권 당첨만 되면 프리미엄이 1억 2억씩 미친 듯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던 거죠. 근데 똑같은 물량과 똑같은 경기 악화 속에 지금 아파트가 하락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것저것 다 갖다 붙이기 시작해서 아파트 공급량이 많다, 경기가 안 좋다, 금리가 상승을 한다, 뭐 이렇게 부가적인 것들을 갖다 붙여서 또 모든 것을 뭐 얘기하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습 효과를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한번 학습을 해 봤으면 그걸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다 잊어먹죠. 물론 빨리 잊어 먹을 때는 1, 2년 만에 잊어 먹거나 몇 개월 만에 잊어 먹는데, 제가 계속해서 예전 뉴스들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한 번씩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이런 얘기들이 예전에도 나왔는데 똑같이 흘러가는 내용들이죠. 그러면 인터넷에 들어가서 2007, 8년, 9년, 10년도에 대구의 미분양 아파트, 아파트 폭락이라든지 이런 단어들을 쳐서 확인을 해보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 보신다면은. 이런 유튜브의 내용이나 아니면 뉴스의 내용보다 더 머리에 콕콕 들어와서 현실감 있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의 내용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도 뭐 여기에 뭐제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서는 통상 투자를 경험하지 못했고 하락을 경험하지 못했고 상승장만 경험을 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예전에 2007, 8년, 9년도에, 10년도에 뉴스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신다면 은 제가 어떤 의도로 얘기를 하는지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집값이 하락한다, 가, 아파트 가격이 하락한다, 그리고 실제 하락을 했을 때도 뭐 이런 영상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면서 실제 투자를 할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부동산에 가서 얘기 한마디도 제대로 못해보는 분들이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때뭐 사실 네이버 부동산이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가까운 부동산에 찾아가서 아파트를 거래를 할수 있을까? 정말 금매물이 나왔을 때도 그 금매물이 정말 금매물이라고 생각해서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을까? 또 한번 생각만 하다가 지나치지는 않을까? 제가 예전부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아파트를 구입해야 될 사람 아니면 상가 건물을 살 사람 아니면 농지를 구입해야 될 사람. 근데 대부분 만나보면 열의 여덟 명은 결국은 생각만 하다가 구입을 안 하는 사례들도 있고 생각외로 딴데 가서 엄한 것을 구입해서 손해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네, 마지막에 포커스는 실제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사람이 마지막에 정말 괜찮습니다. 땡기는 거죠. 이 정도면 정말 저렴하다. 더 이상 저렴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시절이나 지금이나 약간 비슷한 게 뭔가 하면 광고로 나오는 매물들을 보는 것이 일반인들이 아파트 구하는 것에 있어서 결정을 내리는 것의 마지막이라는 겁니다. 이상의 금매물이나 정말 저렴하게 나오는 매물들이 광고에 나오지 않는다면 정말 이 매물이 저렴한갑다. 이렇게 생각하고 구입을 하는 거죠. 왜더 저렴하게 나와 있는 매물을 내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정보에서 내가 밀렸기 때문에 그 아파트를 구입하게 되고, 그 상가를 구입하게 되고, 그 토지를 구입하게 되는 것인데, 그리고 지금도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 각기 다른 얘기들을 합니다. 서울대를 나왔던, 고대를 나왔던, 연대를 나왔던, 경제학 교수든, 아파트가 상승할 때도 상황은 똑같은 상황에서 서로 다른 얘기를 했었고, 아파트가 하락할 때도 전체적인 맥락은 비슷하지만은 서로 다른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것까지 다 파악하기에는 쉽지는 않겠지만, 자꾸 듣다 보면은 적어도 어느 한쪽으로 좀 기울여지는 곳이 있기는 있죠. 그리고 적어도 지금 아파트를 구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유튜브를 보는 분들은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결론을 내리는 것은 본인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얘기해주는 것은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기사들 뭐 이런 다양한 매체들 어플을 보고 다 확인을 할 수는 있지만은 결국은 마지막에 내가 도장을 찍고 이 아파트를 선택해야 될 시기에 선택을 하는 분들은 본인이기 때문에 그 선택의 판단이 제대로 되었는지 못 되었는지 내 선택이 똑바른지 아닌지 이게 정말 금매물인지 아닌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 유튜브 하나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에는 상당히 광범위합니다. 진짜 안보고안 듣는 것보다는 낫겠지만은 10분, 15분 얘기를 꾸준히 들어서 마지막 내가 선택을 했을 때, 선택을 할 기회가 될 때, 정말 도장을 찍어야 될 상황이 될 때, 그 매물이 과연 가장 저렴한 매물이 맞는지, 후회 없는 선택을 할수 있는 매물의 금액이 맞는지, 그래, 수십 년 동안 집안체 구입을 못했는 분들도 계시고, 자식을 위해서 아파트를 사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현 상황에서 가장 저렴하게 아파트를 구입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고 유튜브를 보기 때문에 전체적인 동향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될지 모르겠지만 쉽지는 않을 것이다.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을 때는 5억짜리 분양을 받았는 아파트가 10억이 되었고 3억짜리 아파트가 6억이 되었던 9억이 되었던 어느 시점에서 팔기만 팔아도 무조건 남는 장사죠. 하지만 현 입장에서 아파트를 구입해야 되는 상황은 대부분 엄청나게 상승했다가 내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15년도에 아파트 가격으로 해서 아파트를 구입하느냐 18년도에 아파트 가격으로 해서 현재 아파트 가격으로 구입하느냐 뭐 이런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결정에서는 얼마든지 결정을 내릴 수 있겠지만 현재 이 가격에서 더 내려갈 수 있느냐 없느냐 정말 후회 없이 선택을 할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는데 그 시점을 가장 내가 현명한 판단으로 아파트를 구입했느냐 못하느냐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 그렇다면 그 어떤 좋은 결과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옆집 아줌마하고 아무리 얘기를 해본들 더 이상의 큰 변화는 없을 것이고 재개발 마찬가지 대부분 옆집 윗집 동네 주변 사람들하고 대부분 얘기를 했다길래 그렇게 표현을 한번 해보는데요. 적어도 내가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한다면 그 동네 일대의 모든 부동산은 한번 다녀보시고 진상이란 소리를 듣더라도 그만하면 한번씩 다녀보시면서 얘기를 해보시는 것이 분명히 나중에 결정을 내릴 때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고기도 먹는 놈이 잘 먹고 여자를 꼬시는 놈이 여자를 잘 꼬신다 뭐 이런 얘기를 예전에 재미삼아 한번 드렸는데 마찬가지 부동산도 다녀보시는 분들이 계속 부동산을 다녀봅니다. 그렇게 다녀보시면서 얘기도 한번 해보고 이 사람이 진실되게 얘기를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많이 알고 있는지 없는지 지식이 있는지 없는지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 정말 아파트를 구입해야 될 시기에 그 사람과 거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도 주말인데 몇 통의 전화를 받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적어도 요새는 수준이 좀 많이 높아졌어요. 무조건 전화해서 묻는 것보다 뭐 회원 가입을 했는 누군데 뭐 궁금하다 주말에 쉬는데 죄송합니다. 이 정도만 얘기해줘도 뭐 저는 어지간하게 아는 얘기들은 좀다 해줍니다. 근데 실제 뭐 통화를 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넘어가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생각날 때한 번씩 듣는 것도 나쁘지는 않죠. 그리고 나중에는 정말 필요했을 때 직접적으로 다시 만나서 얘기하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얘기가 좀 길었는데요. 다양하게 묻는 얘기들을 종합적으로 한 묶어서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졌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